영국의 수상 윈스턴 처칠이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 널리 알려진 이야기는 이래요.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폐허가 된 유럽, 그 상태에서 처칠은 옥스퍼드대 졸업식 축사에 초청을 받습니다. 처칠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 30분 정도. 그런데 연단에 천천히 올라간 처칠은 느리게 입을 열었습니다. Never give up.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리고 처칠은 청중을 봅니다. 다시금 입을 열어서 강하고 단호하게 반복한 말. Never, never, never give up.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그것으로 연설은 끝입니다. 처칠이 연단에서 내려오자 우레와 같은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2차 세계대전, 독일의 강공 속에서도 끝끝내 버티면서 승리를 이끌어낸 노 정치인의 짧은 말이 사람들 사이에 엄청난 감동을 줬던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축약된 말과는 달리 실제 연설은 조금 더 길었습니다. 이랬어요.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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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그것이 위대하던, 아주 작던, 아주 크던, 사소한 것이든 그 무엇에도 굴복하지 말라. 무력에 절대로 굴복하지 말고 적의 힘이 압도적일지라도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처칠의 메시지는 똑같아요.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얼마 전에도 제가 운이 좋아질 때까지 버티는 방법으로 유튜브 방송을 올렸는데 결국 운은 좋아지게 되어 있고 힘든 시기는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다만 포기하지 않는 겁니다. 어디에서 길이 열릴지 모르고 어디에서 귀인이 나타날지 모르고 어디에서 행운이 깃들어 있을지 모릅니다. 다만 포기하지 않으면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시도를 하고 넘어지는 겁니다. 다만 넘어지더라도 시도하면서 넘어지는 겁니다. 영화배우 덴젤 워싱턴이 대학 졸업식 축사에서 명연설을 한 적이 있어요. 폴 포워드, 앞으로 넘어져라. 실패해도 좋으니까 전진하면서 실패해라. 그렇습니다. 포기하지만 않으면 결국 바뀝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잘 안 풀리는 일이 있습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서 성과가 생각만큼 안 나는 일이 있습니까? 좋습니다. 그래도 포기만 안 하면 됩니다. 여러분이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제가 몇 가지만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여러분이 맞닥뜨린 장애물, 일이 잘 안 풀리는 그 이유. 장애물이 거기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그 일을 얼마나 간절히 원하는지 알아보기 위함입니다. 쉽게 얻은 것은 쉽게 갑니다. 빨리 뜬 사람은 빨리 집니다. 고생해서 얻어낸 성공이어야 여러분들에게 더욱 소중합니다. 즉문즉설을 하시는 법륜 스님이 자주 했던 이야기인데요. 처음 정토회를 만들어서 법회를 시작했을 때 수강생이 딱 한 명이었답니다. 한 명으로 석 달 코스를 끝까지 했대요. 그 다음번에는 두 명이 입회해서 두 명을 데리고 석 달 코스. 그렇게 시작한 것이 지금의 정토회 즉문즉설이 되었습니다. 느리게 가야 단단해집니다. 둘째, 포기하지 않으면요, 경쟁자가 줄어듭니다. 파도가 이렇게 밀려오면 모래성이 조금씩 무너지지요. 실패를 겪을 때마다 도전자가 탈락합니다. 그 말은 여러분이 포기하지 않고 한 번 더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성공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누구나 실패하면 포기하고 싶죠. 저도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겁니다. 그리고 이미 성공한 사람들도 그랬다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포기하느냐 아니냐일 뿐이죠. 셋째, 실패를 하면 여러분은 보다 현명해졌습니다. 실패 경험이라는 것은 귀중한 자산이고요. 값비싼 수업료입니다. 경영대학원에서는요, 실패 사례 역시 성공 사례처럼 중요한 케이스로 가르친다고 하잖아요. 지금 왜 실패했고 이번에 뭘 배웠는지를 철저히 연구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컨설팅을 받는다면 한 번에 가게를 성공한 사람과 7, 8번 실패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단단하게 성공한 사람 중에 누구한테 컨설팅을 받겠습니까? 일본 유니클로 그 회사의 성공 비결을 분석한 책 제목이 1승 9패였습니다. 계속 실패한 끝에 딱 한 번 성공한 거죠. 그렇게 하면 그 성공은 탄탄합니다. 넷째, 이 세상은 길게 보면 공평합니다. 오랜 무명생활 끝에 빛을 본 배우는 더 큰 사랑을 받잖아요. 송강호 씨나 곽도원 씨 같은 대스타들의 무명 시절은 무척 흥미로운 스토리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실패 역시 훗날 목돈으로 돌아올 저축이라고 생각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자기 자신에게 딱 한 가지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길을 포기하고도 행복할 수 있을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어쨌거나 여러분은 포기할 수는 없는 겁니다. 미국의 경영학자 레오 헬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공 가능성이 있는 한 아무리 어려워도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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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것은 사실 제가 유튜브를 계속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5년 가까이 팟캐스트와 유튜브 방송을 해왔는데요. 막 대박이 난 다른 방송들만큼 빨리 크지는 않았지만, 그리고 또 시간품도 꽤 많이 들었지만 한 번도 포기하려고 생각한 적은 없었습니다. 윈스턴 처칠의 말이 저에게 힘을 줬듯 여러분들에게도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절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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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굴복하지 말라. 재우의서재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멘탈과 태도, 더 나은 우리 자신이 되는 방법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